이 시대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직장 습격!
아니 뭐? 오늘 첫날이라 그래요.
다시 다시.
첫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긴장했어, 긴장했어. 첫날이라.
제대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 시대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무해한 습격!
똘비와
하이티 직장 습격!
직장 습격!
예!
제목에 똘비 이름이 들어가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죠. 제가 먼저 있잖아요.
아,
네, 똘비와 하잇희.
봐봐. 색깔이 무슨 색이 먼저예요? 파란색이 먼저죠. 파란색이 먼저죠.
저도 파랑이에요.
우리가 이 직장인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나온 게 이 직장 습격 아니겠습니까?
직장인은 너무 힘들어요. 삶에 낙도 없고 돈도 없고 집도 없고 그냥 일만 있고.
없고 없고 없어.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진짜. 어?
직장인들한테 뭘 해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
빠른 칼퇴.
무제한 연차,
부장님의 끊임없는 휴가.
합법적인 낮잠 시간.
집을 좀 제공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일하려면 잠을 자야 되는데 일할 공간만 주잖아.
아, 회사에서 잘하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집을 해드릴 순 없잖아요.
아니, 왜 못해줘요?
왜요?
우리도 집이 없기 때문에.
갑자기 다 슬퍼지네. <laughs>
지금 여러분들 있는 곳이 지금 어디죠?
어! 하나 더! 하나 더!
이것은 바로 우리나라 여행업계 최고 일 등!
여행사 직원이라면 누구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미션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오,
어.
성공하면 십만 원. 이 미션에 도전만 해도 삼만 원.
저도 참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돼요. 직원분들한테만 드릴 거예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습격하러 가 봅시다.
Let's go 습격!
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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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격.
여기가 바로 하나투어입니다!
예! 소리 질러! 오늘 미션이 과연 뭔가요?
저희가 어떤 미션을 드릴 거냐면,
도전 가겠습니다. 도전!
미국 뉴욕!
맞아.
네.
오케이! 다음!
정답.
정답!
넥스트! 자유의 여신상인데?
정, 어, 똑같은 거 아닌가? <laughs> 잠깐만.
어, 이거 뭐예요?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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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요! 이거 아세요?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똑같은 데를 보여주면 어떡해?
이거 합성한 거지?
자유의 여신상이 세계의 여러 곳에 있대요.
거짓말!
아는 분 있으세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파란 분!
도쿄 오다이바.
맞아요?
정답!
와, 오!
오!
와, 이거 어떻게 알아?
나 자신 있다.
맞출 수 있다.
손 들어주세요.
네.
자신 있게 나와주세요.
항공공급 지원팀의 김석태 선임입니다.
오, 항공. 그게 정확히 무슨 일이에요?
다양한 이제 항공 공급이나 호텔 공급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도와주는 팀이라고 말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꿀팁 있나요? 꿀팁. 항공권을 이때 사면 싸다.
항공권이요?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비성수기를 잘 노려서.
그러니까 그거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고, 예.
그건 다 아는 얘기잖아요. 잘 모르는 어 이때 사면은 아주 기똥차다.
예.
아, 그러면 저희 하나투어 입사하셔서
직업병 같은 게 있을까요?
여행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할 때 여행 목적지만 생각하고 구매를 해서 갔는데,
네.
어, 보통 그러잖아요.
네, 지금은 이제 가성비나 이 뭐 원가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자꾸 따지는 것 같아요.
오, 여러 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어떤 거 하실래요? 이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성당 하겠습니다.
고르신 이유가 뭐죠?
제가 아무래도 잠깐 네, 교회를 좀 다녔었기 때문에.
아, 잠깐. 자, 좋습니다.
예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한번 미션 가보시죠. 마음 준비되셨나요?
화이팅! 꼭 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전!
패스! 프랑스 파리!
오!
터키 이스탄불!
오!
오,
그 스페인 바르셀로나!
오,
그 뭐야, 독일 쾰른!
오,
어?
어?
오,
네, 다섯 개 중에 네 개 맞추셨습니다.
오, 와. 어, 어떠셨어요, 미션?
굉장히 쉬웠던 것 같아요. 여행사 직원으로서. 네.
오.
어, 뿌이뿌이뿌이.
엄마 나 상금 탔어!
다음 도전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
와, 오늘 너무 예쁘게 입고 오셨어요.
하이 웨스트!
오늘 좀 꾸꾸로 한번 해봤습니다.
아, 방송
네,
꾸꾸, 예,
나온다고?
방송 나온다고.
좋습니다. 자, 자, 그럼 회사 장점이나 복지를 또 안 들어볼 수 없는데
입사하고 딱 일 년 안에 에이디 투어를 갈 수 있는데 그 에이디 투어를 연차 없이 그냥 가시면 돼요.
에?
네, 아, 한 번인데 뭐 십사 박 십오 일도 상관없어요.
무제한으로? 진짜로요? 그걸 간다고 해서 뭐 선임들이 눈치를 주거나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아, 절대 없어요. 절대.
진짜요?
왜냐하면 네. 선배님들도 다 경험하신 복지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다 가야 된다.
우와, 이건 진짜
꼭 갔다 와라.
네.
엄청난 복지네요.
그쵸, 그쵸. 당연하죠. 돈 받고 여행 가는 건데. 연차 안 쓰니까 돈 받고 가는 거다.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미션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공하겠습니다.
도전!
인도네시아 발리, 프라, 프라, 런던, 베르사유,
숨 쉬세요, 숨 쉬세요.
방콕.
오!
오! 과연!
지금 다섯 개 중에 세 개 맞추셨습니다.
아!
얼마예요?
회장!
정신승리! 내가 갓 들어온 신입이다. 오, 신입이세요?
동남아 상품 사 팀 이수현입니다. 중국어 잘해요.
중국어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大家好，我叫李寿炫。
오!
前方到站是江南站，要乘坐。
우와! 祝你生日快乐！
祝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여행사 직원으로서 직업병이 또 있잖아요.
여행을 가면 호텔 컨디션을 체크하고 내 사진보다 여행지 사진을 더 많이 찍는 거.
네.
혹시 나중에 도움이 될까 봐.
오.
그럼 적어야지. 호텔 수영장.
어, 호텔 수영장 하겠습니다.
오케이. 호텔 수영.
도전!
아직 신입사원이잖아요.
맞아요, 저희.
점점 알아가면 되죠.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죠?
십이 년 차 정도.
십이 년이요?
꽤나 오래 하셨네요?
네.
그렇게 오래 근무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뭐 일본에 우동 먹으러 다녀올게, 뭐 초밥 먹으러 다녀오자.
말도 안 돼. 그런 건 재벌들만 가능한 거 아니에요?
저기- 회사에서 그렇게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대만에 딤섬 먹으러 다녀오기, 뭐 북극에 기린 보고 오기.
그, 그런 적 있으세요? 실제로도?
네, 저는 일본에 진짜 온천만 하러 다녀온 적도 있고. 약간 꿈의 직장.
꿈의 직장이에요.
네. 네.
최근에 다녀오신 여행지는 어디예요?
저는 나고야 알펜루트 지역을 다녀왔는데 네, 알펜루트가 지금 단풍이 막 지고 있는 시기라서 일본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지역입니다.
역시 나고야 공주님.
오, 너무 좋겠다.
자, 카테고리 골라주세요.
저는 불상 해보겠습니다.
시작!
어? 어, 태국, 베트남, 다낭, 인도, 인도.
패스 있어요, 패스 있어.
패스.
끝 아니야, 그럼?
나고야 공주님 무슨 일이죠?
주쿠민또 유리모 아나타.
피디님, 피디님.
네.
분위기 바꿔서 팀전으로 한번 가시죠. 크게 걸고.
크게? 어, 얼만큼 크게 걸고?
이긴 팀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뿔뿔뿔 소리 질러! 할 거면 크게 가야죠. 자, 저랑 팀 하실 분!
여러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벌써, 벌써 안 맞아요. 벌써 안 맞습니다.
팀전 미션은 수도 이름 대기입니다.
오케이! 그 아무 수도, 아무 수도.
제가 아는 수도는 하나밖에 없는데요.
시작!
서울,
런던!
하노이.
평양.
땡! 네, 아웃.
어, 베른.
방콕.
카이로.
삼, 이, 일. 넘길게요.
오케이!
땡!
싱가포르.
포르투갈.
어, 어, 나라 이름!
하잇희 탈락!
포르투갈 수도 아니에요?
아, 이제 혼자 남았.
혼자 남은 거야? 도쿄.
네.
마드리드.
멕시코 시티!
워싱턴 디씨.
땡!
아니, 땡이에요, 땡.
오타와.
브라질리아.
우와.
북경.
파리. 페리스.
캔버라.
삼, 이, 넘길게요.
웰링턴.
누가 부산이라 그랬는데?
넘길게요.
자카르타.
네, 다음.
저 하노이.
네.
했어. 했어. 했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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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했어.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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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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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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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마닐라. 마닐라.
리스본.
삼,
부에노스아이레스.
삼, 이.
모르겠습니다.
역시 젊은 피.
저는 평소 이제 취미가 지도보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자타공이 제가 많이 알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은 제가 있는데 아 이렇게 결과를 보여줘서 너무 너무 기쁘네요.
화이팅!
파이팅!
우리 하나투어 직장 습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무해한 습격!
똘비와 직장 습격!
하잇희의 직장 습격!
예!
예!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